안녕하세요. 지미입니다. 오늘은 혜화에 양꼬치를 먹으러 왔는데요. 경성양꼬치 혜화점입니다. 기본 양꼬치 하나랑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매운 양꼬치를 주문했어요. 배가 고파서 10꼬치 일단 가득 올려두었고요. 기본찬으로 나온 완두콩을 먹으면서 양꼬치가 돌아가는 모습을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 뭔가 최면이 걸릴 것 같네요. 기본 양꼬치는 굉장히 깔끔한 맛인데요. 고소한 양기름의 맛은 풍부하게 느껴지지만 간이 짜지 않고 적당해서 식사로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칭따오를 빼먹을 수는 없는 거죠. 저는 기본 쯔란에 매콤한 고춧가루를 곁들이고 그 위에 큐민을 올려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굴리듯이 듬뿍 묻혀주어야 이 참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매콤 양꼬치도 맛이 엄청 강할 줄 알았는데요. 구우면서 나오는 육즙으로 만테까레라고 하나요? 그런 느낌? 상상했던 것과는 또 다른 고급스럽게 강렬한 맛이었습니다. 서비스로 주신 마늘구이도 굉장히 맛있었네요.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다 보니 이렇게 따뜻한 불 앞에서 먹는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식사도 잘 챙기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